안녕하세요, 오토프라임 고대표입니다. 오늘은 좀, 좀 특색 있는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천십일 년 시월 등록한 십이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상 뭐 전혀 뭐 지장 없는 여기 단순 휀다 교환만 들어간 차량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경광등 안쪽에 차임벨, 자동 발판, 자동문이 들어간 모델입니다. 그럼 이 차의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은 보여드릴게요. 엔진은 보여드릴게요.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미터지만 저는 기사분이 워낙 좀 성격이 꼼꼼해갖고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영상에서 아까 그 단순 교환, 여기 볼트 풀린 자국 있으시죠? 여기 휀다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운행상 전혀 지장이 없는. 예, 전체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십이 년식인데 앞에 라이트 보시면은 진짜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이 차는 제가 가져와서 전체 도색을 했습니다. 전체 도색 한 백만 원 정도 들여갖고 전체 도색을 싹 했고요. 앞에 라이트 보시면 여기 라이트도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타이어는 전차주가 바로 갈으셨다고 하더라고요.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예, 전체 도색했기 때문에 뭐 문콕 찌그러짐 전혀 없습니다. 뒷타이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휠. 뒷타이어 휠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 뒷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뒤쪽 후면 보여드릴게요. 깨끗합니다. 전체 도색 다 해갖고. 예. 깨끗하고요. 예. 우측으로 가서 타이어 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휠도 전반적으로 뭐 깨끗하고요. 여기 뒤쪽 타이어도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저 측면 보여드릴게요. 측면. 측면 깨끗하고요. 앞쪽 타이어 휠 깨끗하고 앞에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이상 외관 보여드렸고요. 또 실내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의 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키로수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고요. 네. 여기 도어 트림 부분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도어 트림 부분도 전반적으로 뭐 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네, 그러면은 자동문하고 자동 발판 작동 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 다시 닫아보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보시는 대로 잘 열리고 잘 닫히고요. 자동 발판 잘 나옵니다. 네, 이 열 쪽 시트 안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차는 전반적으로 실내 클리닝을 다 마친 상태였고요. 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안쪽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차임벨 보이시죠? 예, 안전장치 차임벨이 있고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내비 보이시죠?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후방, 예, 선명하게 카메라 잘 보이고요. 지금 여기 영상에 보시면 알겠지만 수동 차량입니다. 수동 차량. 연비 좋은 수동 차량이고요. 앞좌석 열선 시트 되고요. 조수석 열선 시트 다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에어컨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예, 바람 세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리어 쪽, 뒤쪽, 뒤쪽도 컨-, 따로 이렇게 에어컨이 잘 나옵니다. 됐고. 네, 여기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여기 위쪽에 영상에 보시면 이쪽에 좀 사용감이 있는데 뭐 주행하는 데는 뭐 크게 뭐 지장 없으니까 크게 이상 없을 것 같고요. 이쪽 영상에 보시면은 아까 자동 여기 문 열리고 여기 닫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예, 작동이 되게 시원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이상 실내 뭐 영상 다 설명드렸고요. 나가서 마무리 영상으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외관, 내관 설명 다 드렸고요. 어, 마지막 총 정리해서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차 이천십일 년 시월 등록한 십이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행이 전혀 지장 없는 단순 교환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차 제가 매입해서 깨끗하게 전체적으로 올 도색했습니다. 올 도색했고 뭐 구매하셔서 뭐 학원이나 이런 데서 사용하시기에는 뭐 전혀 지장 없을 거예요. 깨끗하게 다 도색했고요. 기본적으로 경광등, 타임, 차임벨, 자동 발판, 자동문 작동 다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수동 차량이고 연비 좋은 수동 차량입니다. 이 차 가격 정말 궁금하시죠? 이 차 가격 고 대표가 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사백오십만 원에 이천십일 년 십이 년식 등록과 십만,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 어, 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 어린이 보호차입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 어린이 보호차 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예. 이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